B S 스팡 클래식은 삼십 년 이상 전 세계에서 내성 발톱 치료에 효과적인 검증된 치료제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. B S 스팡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그중 하나가 긴 준비 과정 없이 빠른 시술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당뇨 환자에게도 적합한 B S 스팡은 그 활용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. B S 스팡의 또 다른 장점은 외관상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극히 얇아 운동 시 불편함이 없고 방수가 되어 그 위에 매니큐어를 덧칠할 수도 있습니다. B S 스팡은 발톱에 무리를 주지 않고 압박감이 없어 시술 즉시 편안함을 느낍니다. 이러한 많은 장점들로 인해 B S 스팡은 일상생활에 적합하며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 치료 전 유의사항으로 B S 스팡은 무좀, 건선, 조갑 박리증 등과 같은 질환이 있는 발톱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발톱 질환 여부는 반드시 시술 전 환자와 확인하십시오. B S 스팡이 발톱에 최적으로 접착되게 하기 위해 시술 전에는 발톱에 소독제, 오일, 크림 등의 도포나 족욕을 피해야 합니다. 또한 발톱을 습식으로 연마하는 것도 삼가해야 합니다. B S 스팡을 안전하고 튼튼하게 접착시키기 위해 먼저 발톱판을 연마해야 합니다. 이를 위해 커런드 또는 다이아몬드 프레저를 사용하십시오. 이후 여섯 개의 B S 스팡 사이즈 중 적합한 사이즈를 알아내기 위해 정확한 발톱 너비를 측정하십시오. 가장 적절한 측정 위치는 통증 지점에서 일, 이 밀리미터 뒤쪽입니다. B S 스팡을 발톱의 한쪽 측면 경계에 정확히 위치시키고 스틸 어플리케이터를 사용하여 반대쪽 경계를 눌러 밀착시킵니다. 스팡은 발톱을 정확히 덮어야 하며 너무 짧거나 옆으로 튀어나오지 않아야 합니다. 적합한 스팡 사이즈를 결정한 후 B S 클리너 한 방울로 발톱 표면 전체를 세척하십시오. 그런 다음 새로운 솜으로 발톱의 물기를 닦아줍니다. 이후 B S 활성제를 발톱 전체에 고르게 발라줍니다. 활성제는 즉시 증발합니다. 발톱 가장자리에서 스팡을 손쉽게 눌러 접착시킬 수 있도록 B S 스팡의 양쪽 끝 거친 면을 다이아몬드 또는 커런드 프레저로 얇게 갈아줍니다. 그런 다음 B S 접착제를 스팡의 거친 면 중앙에 한 방울 떨어뜨리고 약 십 초간 발톱 중앙 부위를 눌러 스팡을 발톱에 접착해줍니다.
이후 스팡의 양 끝을 각각 약 십 초간 스틸 어플리케이터의 미끄럼 방지 부분을 이용해 접착해줍니다. 환자가 B/S 스팡 착용 후 당기는 통증이나 불편한 압박감을 느낀다면 장력이 너무 강하다는 뜻입니다. 이 경우 접착된 B/S 스팡의 끝부분을 주의를 기울여 더 얇게 갈아내거나 이것으로 충분치 않을 경우 전체적으로 더 얇게 갈아주어야 합니다. 여기서 장점! B/S 스팡의 장력 조절은 발톱에서 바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. B/S 스팡 시술 후 발톱 전체를 B/S 클리너로 다시 꼼꼼하게 세척합니다. 마지막으로 접착제를 발톱 표면 전체에 얇고 빠르게 발라 코팅해줍니다. 코팅 건조는 약 오 분 정도 걸립니다. 이후 족욕, 압박 처치, 연고 드레싱, 매니큐어, 보습크림 사용 등과 같은 일반적인 발톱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재시술 및 최종 시술 시 B/S 스팡을 제거해야 할 때는 직선형 발톱 집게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집게의 한쪽 끝을 스팡과 발톱 사이에 밀어 넣으면 접착이 쉽게 분리되어 B/S 스팡을 조심스럽게 발톱에서 떼어낼 수 있습니다.